안녕하세요. 오늘은 판소리 갈까부다 레슨을 할 텐데요. 많이 배우시는 분들께서 이제 초보분들이 많으시니까 이 목재치를 손으로 이렇게 해드리면 이게 악보 같고 좋다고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목재치를 도와드리는 모션을 손으로 많이 할 테니까 그걸 보고 목을 굴려가시면서 노래를 하세요. 그리고 어디에 힘을 주고 노래를 해야 되냐면 배꼽 주먹 아래, 배꼽에 딱 주먹을 대고 그 아래, 거기가 단전인데 우리 성인들은 단전이 거의 죽어 있죠. 코어라는 부분이. 자꾸 이미지로 그 안에 호흡을 넣고 호흡을 빼면서 노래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배에 힘 단단히 주시고 갈까부다를 불러볼게요. 갈까부다. 갈까부다. 바이브레이션 주지 말고 갈까부다 쭉 미세요. 갈까부다. 임 따라서 갈까부다. 바람도 바람 해갖고 다섯 여섯 박자에서 암도를 마무리하세요. 바람도 수여 넘고 구름도 수여 넘는 수진이 날진이 해동청 보라매 다 수여 넘는 도 다 수여 넘는 할 때 목으로 하시면 안 되고 배로 움직이세요. 다 수여 넘는 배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다루를 주세요. 다 수여 넘는 동설령 고개라도 임 따라 임 따라예요.
임 따러 갈까부다. 하나의 징유 하나의 징유성원 다시요. 하나의 징유성원 은하수가 막혔어도 다시요. 하나의 징유성원 은하수가 막혔어도 일년 일두 보련만은 우리님 계신 곳은 무슨 물이 막혔간디. 이번엔 앞에가 다루를 칠 때 앞에가 더 세요. 무슨 물이 막혔간디 이다지 다시요. 이다지 못보 할 때 배로요. 이다지 못 보는 고 다시요. 이다지 못 보는 곳 이제라도 어서 죽어 삼월동풍 연자되어 임 계신 처마 끝에 다시요. 임 계신 처마 임 계신 처마 끝에 집을 짓고 두리다가 밤중이면 임을 만나 밤중이면 임을 만나 하나시고 만 만 만 할 때는 목 뒤로 소리를 바로 옮겨갖고요. 만, 저공, 저공, 저공 외를 하여 볼까. 다시 만단 만, 저공 외를 하여 볼까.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 이려로 여기가 폭학성이라 그래서 우리 울다가 왜 이렇게 하죠? 그 폭학성이 들어온 거예요. 이려로 보세요. 이려로 다시요. 이려로 듣고 듣고가 다시 합으로 가는데 듣고 다시요. 이려로 다시요. 이려로 이별이 되랴느냐. 어쩔거나 어쩔거나 아이고 이걸. 이제 뒤에서 강세가 있어요. 아이고 이걸 어쩔거나 아무도 설리. 이때도 배에 힘은 놓치면 안 돼요. 설리 온다. 오늘 갈까부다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